네, 자, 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오형식에 대한 개념 이해를 한번 어, 같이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말이 많습니다. 뭐 오형식, 왜 아직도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오 형식, 사 형식 뭐 이런 걸 하냐? 어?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해야 하냐? 영어를 그렇게 해가지고 되겠냐? 과연 그래서 공부가 되는 거고 그게 진짜 영어냐? 왜 옛날식으로 아직도 하고 있느냐? 참 말이 많습니다. 그죠? 하지만 또 당연히 뭐 어, 일각에선 당연히 오형식으로 해야 되고 문장 구조를 파악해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주어, 목적어, 보어 파악해야 되고 등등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과연 이 오형식에 대한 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의 오형식. 한국에서는 영어의 문장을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문장의 주요소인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어떻게 쓰였냐를 어, 결합해서 어떻게 결합해서 문장을 만드냐에 따라서 다섯 가지로 분류합니다. 한국에선이라는 말이 붙었죠. 음, 그래서 영어에서 주어 동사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반드시 있어야 되고 명령문을 제외하고 보어 목적어가 있냐, 뭐가 있냐, 뭐가 없냐 해서 우리가 이제 오형식이다라는 문의 오형식 해서 이렇게 배웁니다. 자, 한국에서 영어 문제 형식은 다섯 가지 형식인데, 그래서 형식으로 우리가 문장을 분류하는 것은 원래 영어 문장 구조가 그런 게 아닙니다. 음, 원래 영어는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본에서 영어, 일본 영어예요. 영어를 들어오면서 일본의 영어를 그대로 지금 일제시대부터 지금까지 음, 그 오랜 시간을 어, 영어를 그 후 제자가 배우고 그 제자가 책을 써서 그 제자가 배우고 하면서 이렇게 왔어요. 사실은 저도 사실 되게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배우게 된 거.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형식이 된 거예요. 음. 다른 나라는 어떠냐? 대표적인 영어 사전 혼비 영어 사전. 저도 학교 다닐 때 이제 혼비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사전 같은 경우는 문장 형식을 동사의 종류와 특성에 따라서 서른다섯 가지 분류해요. 육십 가지 나온 책도 있고요. 이십 가지 나온 그 출, 교수들마다 책마다 다 달라요. 또 나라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가면 어떻고 몽골 어떻고 다 삼 형식, 어느 나라는 칠 형식 뭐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사실 동사에 따른 문장의 형식은 물론 동사는 중요해요. 이 동사를 어떻게 분류하냐에 따라 다른 거죠. 형식은 원칙적으로 정해지지 않는 겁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형식이다, 사형식이다 이런 개념이 사실은 우리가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중요하지만 원래 영어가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런데, 그런데 영어 공부와 영어 문제 형식에 대해서는 제 의견은 뭐냐? 영어 공부를 시작한 우리는 이 말이 참 그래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기존의 한국식 영문법대로 문장 형식을 다섯 가지로 정리한 기본 구조를 파악하면서 영어를 배우는 게 좋겠어요. 왜? 다 그렇게 해왔고, 어, 누구한테 물어봐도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이제 와서 다 쫙 누군가 와서 뒤집어 엎어주면 좋겠는데.
사실은 제가 스물네 가지로 지금 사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문장 형식을 음, 조금 많아서 지금 연구 중입니다. 좀 이거를 좀 줄여볼까, 어떻게 줄일까 고민 중인데, 아무튼 일단 이렇게 하고요. 그러니까 몇 형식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오 형식으로 나눈다, 스물네 개를 한다, 혼비처럼 서른다섯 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 아니고 뭐냐면 이거예요. 처음엔 힘들고 어렵겠지만 다시 말하면 구조, 어, 구조를 파악하는 거죠. 어, 이게 여기에서 주어 목, 동사를 찾고 목적어나 보어 등등을 구조를 파악한다는 개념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렵고 힘들겠지만 문법과 국문 영어 시험의 필수 항목이잖아요. 그죠? 당연히. 음. 또 그래서 수험생으로 영어 소리 올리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고요. 특히 직독직해를 하려면 우리가 구와절을 파악해야 돼요. 어, 구와절. 그래서 그러려면 문장의 구조를 파악해야만, 아, 여기까지가 목적어구나. 어. 그 여기까지 응응이구나 이럴 수는 없잖아요. <laughs> 여기서 여기까지는 응응응이구나 이렇게 할 수는 없고, 뭐 주어 동사 외에 파악할 때 어쩔, 어쩔 수 없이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문장에 사용된 단어의 품사의 의미, 그리고 문장 안에서 역할, 이런 걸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하죠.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공부를 합시다. 어떻게? 그냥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으로 합시다. 어, 우리가 뭐 수학에서 이게 곱하기고 더하기고 루트 이런 게 전 세계 똑같지만 우리는 다르지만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왔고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제가 이제 강조한 것처럼 동사를 중심으로 그 단어의 품사가 뭐고, 그죠? 이건 정해져 있잖아요. 의미가 뭔지 이건 정해져 있잖아요, 사전에. 그 문장의 역할, 이게 문제인데, 이게 문제인데 우리가 그냥 오형식으로 편하게 해서 의미만 이해하면 되잖아요. 오형식으로 해도 삼형식으로 해도 우리가 의미만 이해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어, 사실 몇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부분이라는 거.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린 건 동사를 중심으로 품사와 단어의 의미를 파악해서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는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서 이런 경우예요. 어, 그래서 they wanted me. 그들은, 이게 주어 동사 확실하잖아요. 일단 이걸 보자고요. 그들은 원했다. 어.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이제 뭐 의미가 다를 수 있어요. 아무튼 나를 목적어 대상인 건 맞잖아요. 이건 확실하단 말이죠. 그 다음에 to build가 보어인 건 확실해요. 어, 내가 짓는다. 근데 이거를 뭐 어느 나라는 칠 형식으로 보고 우리나라는 뭐 오 형식으로 보고 이게 중요한 건 아니란 얘기예요. 제 말은. 그래서 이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핵심이다. 그래서 우리는 오 형식으로 하고 있다 라는 것 뿐이죠. 어, 그래서 그들은 원했습니다. 내가 짓기를, 뭐를? 집을 언덕 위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a house는 build, 이 덩어리가 이제 아까 말한 구죠. 어, 전체로 다 me의 보어예요. 그 안에서 house는 build의 목적어고 on the hill은 build를 꾸미고. 음, 그래서 이렇게 품사는 이렇게 되죠. 대명사고 me wanted 동사, me 대명사, to build, to 부정사, house는 명사, on 전치사, the hill은 명사. 이렇게 품사고, 이거 보자는 얘기죠. 구조. 이걸 봐야 구조 파악할 수 있으니까 동사고, 아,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고, 보어가 왔다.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야. 이거는. 어, 이거, 이거. 이거를 파악하자는 얘기죠. 자, 이렇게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핵심이다. 몇 형식인 것보다는 사실 이게 중요하다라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